고시생들의 필수템인데 이렇게 주절주절 설명해도 돼? 에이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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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포.
돼지시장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요.
예쁘다. 안녕, 나는 구오, 구오년생 임고생 대표 한지인이야.
아, 대표 아니야!
<laughs> 안녕, 나는 구오년생 임고생이야. 근황? 교육대학원을 다니고 있 그리고 지금 논문 기수라서 논문 준비를 같이 하면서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어. 미술교육. <laughs> 시험은 내년 십일월. 딱 일 년 백팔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아. 독서실에서 하고 있어. 제주도로 갔다 왔어. 딱 코로나 시기랑 겹쳐가지고 애들도 직접 만나서 막 가르치지는 못해서
자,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한번 복습해보고.
발열 체크나 아니면 점심시간에 질서 있게 좀 지도하는 좀 아쉬워. 그래도 고향에 내려가서 파티를 하지 않을까? 가장 걱정이 되는 건 그 내 기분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, 있을까? 잠잠하게 유지하면서 일 년을 버텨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지. 새로운 취미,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. 그거를 <laughs> 밟고 다니는 게 너무 소리가 좋아가지고 <laughs> 그게 내 요즘 취미야. 그치. 그런데 이제 또 눈을 밟으면 되지 않을까? 삶이 녹록지 않다. <laughs> 근데 꾸준히 하다 보면 기회는 진짜 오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어. 근데 어차피 태어났으니 열심히 살아야지 뭐.
돼지시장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요. 예쁘다. 부스터를 단 것처럼.
꿈은 우선 의사가 되는 거지. 그리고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오래 행복하게 가까이에서 자주 보면서 사는 거?